클릭하십시오. 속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가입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의 운세 2020년 5월 19일 화요일 쥐띠 전체운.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자신의 소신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말도 귀담아 들을 줄 알아야 한다. 48년생 오랜 어려움이 풀리게 됩니다. 어린 사람들과의 파트너십이 길합니다. 만 곳에서의 이득이 있는 소식들이 하나 둘 당신에게 연결됩니다. 이성들과의 관계가 좋아지며 가족 내의 소소한 일들에 신경 쓰는 시기입니다. 60년생 마음을 넓게 가져야 하는 시기입니다. 마음만큼의 이득이나 이적 역량 발휘는 안 되더라도 주변에서 모두들 당신의 실력을 인정합니다. 모처럼 보람이 있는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야외에서 무대 체질이 되는 시기일 듯 보여지는군요. 72년생 한 번만 양보하면 긴 기간이 보장됩니다. 되도록 동호회 모임이나 회식 자리에 빠지지 않고 참석한다면 1에서 플러스 알파를 낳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일에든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다는 인상을 남겨야 길합니다. 재정적으로 갑작스러운 아르바이트가 평생의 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84년생 즐거움을 최대한 즐겨야 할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줄이는 편이 본인에게 길합니다. 사업가는 이득을 얻게 될 것이고 비즈니스에서는 속전속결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힘들어도 소신껏 밀고 나가는 뚝심이 요구되는군요. 소띠 전체운 그동안 마음고생이 많았겠지만 이제부터는 일이 수월하게 풀릴 것이니 더 이상 근심하지 말라. 49년생 어울리지 않는 취미생활이나 사치를 자제하기 바랍니다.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건강을 챙기기 바랍니다. 엉뚱한 일로 마음고생이 심해질 것이니 마음을 단단히 먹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1년생 시간이 약입니다. 당신의 마음먹은 대로 일을 수습하기에는 아직 때가 아닙니다. 참고 참는 인내의 시기입니다. 새로운 계약이나 이익이 발생되는 투자에는 눈을 돌리지 말고 현상 유지에만 힘쓰기 바랍니다. 73년생 당신이 인지하든 인지하지 않든 간의 대인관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본인의 역할에 충실하도록 하면서 경과를 두고 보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평가가 달라집니다. 85년생 옛 친구를 만나 술 한잔 나눌 수 있습니다. 이성관계가 문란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은 아니라고 주장해도 아무도 당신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겉을 챙기지 말고 내실을 기하는 시기로 만들기 바랍니다. 범띠 전체운 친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의 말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은 옳지 않으니 중심을 잘 잡아야 한다. 50년생 기혼의 경우는 부부관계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는 것 같네요. 사소한 다툼이 크게 번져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지도 모릅니다. 미혼의 경우는 구설수에도 오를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기도 해서 곤란한 시기입니다. 62년생 어린 시절에 인연이 다시 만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감성적으로도 풍부한 시기인 만큼 감정에 휩쓸려서 일을 그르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판단력이 흐려지는 때는 주변인에게 도움을 얻기 바랍니다. 74년생 재정적인 운이 큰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을 하게 되거나 아르바이트를 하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뜻하지 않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생활의 변화가 생길 것 같네요. 86년생 일을 아무리 꼼꼼히 체크했다고 해도 당황스러울 일이 생깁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두려워하고 있진 않는가요? 적극적으로 인간관계에 대처하기 바랍니다. 전반부는 힘들고 하반부에 서서히 풀리게 됩니다. 토끼띠 전체운 새로운 아이디어를 활용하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으니 문제가 생기더라도 걱정하지 말라. 51년생 빚 문제나 보증 문제로 일이 힘들어집니다. 당신의 건강까지 약화되는 상태라 어찌 손쓸 도리가 없습니다. 가족들의 도움을 받기 바랍니다. 되도록 차근차근 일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십시오. 63년생 먹기 좋은 떡을 먹고 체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은 좋았는데 끝으로 갈수록 일이 복잡하게 꼬이게 됩니다. 맺고 끊음을 확실히 하여 일의 마무리보다는 시작 부분을 맡기 바랍니다. 75년생 새로운 일이나 스포츠를 배우는 자리에서 이성들의 인기가 높아집니다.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의 변화가 시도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겠네요. 87년생 좋은 꿈을 꾼다면 복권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느 면에서는 힘든 상황을 잘 견뎌내야 할 것입니다. 아픔을 다 드러낼 수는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말썽을 부리는 가족이 있을 수 있군요. 용띠 전체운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과 공을 인정받아서 큰일을 맡을 수는 있지만 건강상 무리가 될까 두려우니 주의하라. 52년생 마치 숨은 그림 찾기를 하듯이 옛 기억을 잘 떠올릴 수 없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스스로 감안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일시적인 현상이므로 건망증에 대한 것은 메모 습관을 기르셔서 치유하는 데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64년생 무기력증으로 회사고 학교고 가기 싫을 시기입니다. 집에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76년생 본인 스스로 자신이 있는 부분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부분들을 보강해서 자신의 강점을 만들어 나가기 바랍니다. 직업적인 문제로 고민이 많을 시기입니다. 아르바이트 건이 들어오기 좋은 시기입니다. 88년생 뜻하지 않는 곳에서의 만남으로 인연이 되어 당신에게 도움을 주고 보좌해줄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당신은 정신적 물질적으로 그 상대에게서 만족감을 얻고 있습니다. 뱀띠 전체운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정에 이끌리면 당장은 아니라도 필히 문제가 생기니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 53년생 바쁠수록 돌아가기 바랍니다.
천천히 움직이기 바랍니다. 생각만 앞서면 오히려 불리합니다. 생각한 즉시 실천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주관이 있으면 흔들림도 없을 것입니다. 횡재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65년생 걱정이 있어도 내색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군요. 힘들어도 참고 지내면 복이 올 것입니다. 마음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행동도 함께 하기 바랍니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조합하는 시기입니다. 77년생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겠습니다. 휴식하면서 재충전하는 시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직장이나 거주지에 변화가 있습니다. 내적인 갈등을 모두 떠안아야 될 수도 있겠네요. 89년생 순리를 지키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한치 앞도 보기 어려운 시기인 만큼 조심하기 바랍니다. 남을 위해 하는 일은 술술 풀리겠지만 자신의 행복을 위한 일에는 약간 어려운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말띠 전체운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은 일이 지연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순조롭게 완성되니 조급해하지 말라. 54년생 먼 곳으로 온천여행을 떠나거나 가족이 있는 먼 곳으로 잠시 떠나보는 것도 좋겠지요. 생활의 변화를 꾀하기 바랍니다. 큰 일에 매달리지 말고 작고 쉬운 일부터 하나하나 풀어가세요. 66년생 소유욕을 시작으로 큰 분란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이사나 직장 내에 변동이 있으나 크게 기대할 만한 일은 못 되는군요. 친구 사이에 지장을 줄 만한 재정적인 변동을 두지 마십시오. 78년생 오랜 시간 힘들게 버텼던 일들이 마무리됩니다. 좋은 쪽이라고는 확신치 못하겠으나 한참의 시간 후에는 그 일들이 잘 무마되리라 예상됩니다. 재정적인 상황이 좋지 않으니 비상금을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90년생 많은 일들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크고 작은 일들이 많겠습니다만 당신이 집중하고 있는 문제는 단연 대인관계입니다. 주변 사람에게 칭송받는 시기이기도 하네요. 3일의 제복은 아주 좋습니다. 양띠 전체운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막혔던 일이 조금씩이나마 풀어지게 된다. 급하게 마음을 먹으면 될 일도 안 되니 느긋한 마음을 가져라. 55년생 당신의 숨은 노력을 가족들이 알아주지 않는군요. 가족 내에서 외로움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기 바랍니다. 소탈한 모습 속에 진실이 있습니다. 67년생 기혼자의 경우 부부 사이가 급속도로 냉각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랑에 있어서 자신이 없는 당신입니다. 미혼의 경우는 좋은 사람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해 답답해집니다. 79년생 짝사랑 상대에게 섣불리 대쉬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어려운 일은 상대방에게도 어려움으로 강요하지 마십시오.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의 식사는 유대관계를 높이는 일입니다. 91년생 쉽게 포기하지 않기 바랍니다. 당신은 변덕이 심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선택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미래를 보기 바랍니다. 지난 사랑의 미련이 많이 남습니다. 원숭이띠 전체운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 와중에 재물을 써야 할 일이 생긴다. 이왕이면 폼나게 행동함이 좋으리라. 56년생 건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과의 분쟁이 잦으나 곧 풀릴 수 있는 운입니다. 즐거움은 가족 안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친구 사이에 너무 따지지 않는 편이 길합니다. 68년생 기혼의 경우 부부 사이에도 지켜야 할 예의가 있습니다. 외로운 마음을 의지할 곳이 필요합니다. 미혼의 경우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기 바랍니다. 눈앞의 이익에 매달리지 않기 바랍니다. 80년생 어른 역할을 분명하게 하기 바랍니다. 바쁘면 쉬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얻는 것은 많지만 마음이 외롭습니다. 예대인, 옛날 사람을 찾기 바랍니다. 사랑을 얻는 데는 당신의 용기가 필요하군요. 92년생 이별수가 커 보이는군요. 기존의 사람, 기존에 하던 일과의 관계가 변화되는 시기입니다. 전통적으로 해오던 일들의 새로운 것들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성운은 좋지 않으니 당분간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 결정은 좋지 않습니다. 본인의 마음을 잘 살펴보는 시기가 되면 좋겠네. 닭띠 전체운 두 사람이 마음이 일치하니 이루지 못하는 일이 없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능히 극복할 수 있으니 최선을 다하라. 57년생 한길 사람 속은 알기 어려움을 아시기 바랍니다. 먼저 베풀기 전엔 당신은 아무런 주의를 끌지 못합니다. 예정에 없던 나눔이라도 베푼다면 그 이상의 보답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후회할 일은 아예 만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69년생 작은 일에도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신중하게 마음을 정리하기 바랍니다. 허전함을 달랠 수 있도록 새로운 세계로 눈을 돌리십시오. 뜻밖의 많은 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81년생 의욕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생각한 일들은 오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바짝 정신을 차리기 바랍니다. 힘든 만큼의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네요. 당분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93년생 칭찬할 것이 있으면 아끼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즐거운 일이 생겨 힘이 솟는다. 새로운 반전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동료를 좋은 사람으로 고르기 바랍니다. 변동의 시기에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개띠 전체운 지금까지 막혀있던 일이 술술 풀어져가는 시기이니 매사에 거칠 것이 없다. 노력한 만큼 얻으리라. 58년생 크고 작은 변화가 많습니다. 내 뜻을 상대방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법을 선택하도록 하십시오.
지금 있는 그대로만 유지한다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70년생 친한 사이일수록 예의를 갖추고 대하기 바랍니다. 충분한 실력이 바탕에 되어 있는 관계로 사람들은 당신을 충분히 평가 내릴 것입니다. 결과는 아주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82년생 자신에게 없는 것을 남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시샘하게 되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정보력으로 경쟁하십시오. 실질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상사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네요. 94년생 해야 할 일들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 말고 직접 하는 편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시비나 경쟁 구도를 만들었다가는 당신이 비난거리가 될 것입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애쓰는 시기입니다. 돼지띠 전체운 당신의 탁월한 결정으로 맡은 일이 잘 풀어지게 되는 시기이니 모 사람들의 관심과 축하를 받게 된다. 59년생 재정적인 면으로 좋은 시기입니다. 즐거운 생각을 하면 마음도 풀리게 될 것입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노력하기 바랍니다. 부족한 듯할 때 만족하고 손을 뗄 줄 알아야 합니다. 시험 오는 길합니다. 71년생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돌보고 공짜로 받는 것을 주의하기 바랍니다. 쓸데없는 일에 힘들이지 않기를 조언합니다. 83년생 끝까지 이득을 밝히게 되는군요. 인간에 대한 실망을 하게 됩니다. 권위의식은 버리고 마음을 열고 대하기 바랍니다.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주의해서 금전관리를 하기 바랍니다. 95년생 다른 생각 말고 바쁘게 생활하기 바랍니다. 마음의 부담감을 털어낼 수 있는 계기가 생기게 되는군요. 친구와 적을 잘 구별하기 바랍니다.